할렐루야. 오늘이라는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하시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때를 기다리며 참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2장 13절에서 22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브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 원한 모세의 믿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반적이라고 한다면 자신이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밝히지도 않았을 뿐만이 아니라 굳이 히브리 사람을 치는 애굽인을 쳐 죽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자신의 사명을 알았기 때문에 형제가 애굽인에게 매맞는 것을 그냥 방관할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모세는 이 일로 인해서 큰 곤경을 처했습니다.
애굽 사람을 죽여서 모래 속에 감추었지만 그 일이 히브리 사람들 사이에 번져갔고 마침내 바로의 귀에도 들어간 것이었죠. 결국 모세는 바로가 자신을 죽이고자 하여 찾는다는 것을 알고 바로의 낯을 피하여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27절은 이 상황에 대해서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말씀했죠. 그러니 모세가 애굽을 떠난 것은 애굽 사람을 죽인 일로 인해서 바로의 낯을 피했을 때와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고 가나안을 향해 떠났을 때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28절이 유월절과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기 때문에 27절은 모세가 미디안 땅으로 도망한 사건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에 대해서 모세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바로가 무서워서 미디안으로 도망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는 모세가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았으며 도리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났다라고 말씀했지요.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첫째, 모세는 바로가 무서워서 도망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니까 모세가 애굽 사람들에게는 물론이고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도 외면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을 쳐 죽였으니 애굽 사람에게 외면당하는 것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히브리 사람에게 외면을 당해야 됩니까? 여기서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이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요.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애굽의 왕자로 성장한 모세를 히브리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히브리 공동체를 와해시키려고 하는 애굽인들의 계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고, 애굽 왕자라는 모세의 현주소로 인해서 아마 이질감 때문에 이같이 생각할 수도 있었지요. 하지만 모든 학문을 배우고 익힌 모세 정도라고 한다면 이 위기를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히브리 공동체의 리더가 되어서 40세의 패기로 노예 폭동을 주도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애굽 사람들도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은 것은요, 애굽의 왕자가 애굽 사람 한 명을 죽였다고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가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도 정치적인 정황 때문일 것이니 충분히 정치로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모세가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았을 뿐만이 아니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났다라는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실수도 아니요 잘못된 기록도 아니라는 사실이죠. 둘째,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었기 때문에 그 뜻에 순종하여서 미디안에 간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그 정황을 추측한다면 모세는 굳이 바로의 낯을 피할 이유도 없었고 미디안에 갈 이유도 없었습니다. 애굽에 머물면서도 자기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신의 뜻을 충분히 펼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기의 잘못과 한계를 깨달으면서 애굽을 떠나 미디안에 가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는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과 열정에다가 무술을 포함한 학문을 습득한다면 고통받고 있는 자기 민족을 충분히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자신에 대한 히브리 사람의 태도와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다고 한다면 아무리 열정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학문과 물술이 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죠. 또 하나 모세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자신의 나이와 상황을 볼 때에 지금 나서는 것이 민족 구원의 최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구원의 때가 아니라고 한다면 최적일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결국 모세는 민족 구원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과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생각, 지금이 적기라는 생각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적기에 가장 알맞는 사람을 보내셔서 민족의 구원을 성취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믿게 되었지요. 그러니 자연히 애굽을 떠나서 미디안에 갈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세를 보면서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열정도 좋고 준비하고 갖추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될 것이죠. 기도와 성령보다 앞서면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그 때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오늘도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히브리인을 구원하기로 결심을 하고 작정을 하고 행동에 옮겼지만 하나님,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참으로 자신의 열정이었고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모세가 마침내 이제 애굽을 떠나서 미디안 광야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있고, 하나님이 하실 때가 있고, 하나님이 이루실 때가 분명히 있음을 저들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때를 허락하셔서 지금 환경적으로 어렵지만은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또 저들의 가정 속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그 때를 믿음으로 극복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저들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저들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다시 고백할까요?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응답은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아멘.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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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힘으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예수의 그 이름을 붙드는 것, 그 예수의 그 이름을 내가 의지하는 것뿐임을, 내가 그것만을 내가 붙들고 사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나 그 어떤 것도 가진 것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 나를 택하신 그 주님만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에게 나 그것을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지켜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